거대부죠? 더참 나왔네요. 이거는 트랩신이 사용하죠. 무법참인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오늘 첫 번째 득템은 더참 나왔습니다. 하긴 강진, 와, 벡스룬 뭐야? 와, 오늘 트라빈칼 심상치 않습니다. 43판 만에 벡스룬 나왔어요. 오늘 뭔가 되는 날 같네요. 벡스룬 감사히 쓰도록 할게요. 오히려 막 엘룬 먹기 이런 게 좀 어렵긴 해요. 엘룬 먹기. 뱀파장? 트라빈칼 50판 만에 뱀파장 나왔습니다. 요거는 횃불할 때 쓰는 거죠. 힘 15에 라읍 10, 적처치 생명력 10에 방상 120까지 나와요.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으뜸! 힘 14에 라읍 8, 적처치 생명력 8에 방상 114. 그래도 힘하고 방상은 높게 나왔네요. 뱀파장 감사히 쓰도록 할게요. 와, 너무 아깝다. 이게 5페이스에 11 독저항까지 나오는데 독저항 1 빠졌습니다. 이거 으뜸 나오면 사신 노바소소가 쓰거든요. 그래도 내수용으로는 쓸만하네요. 5페이 10 독저항도 감사히 쓰도록 할게요. 오, 유니크 주얼이다. 트라빈칼 69판 만에 유니크 주얼 나왔습니다. 이 jewel은 무엇일까요? 락까고 가자고요? 오케이, 락각으로 갑시다. 락까고 주얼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제발! 와, 락각이긴 한데 아쉽게 3, 4가 나왔네요. 이거는 내수로 쓰기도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오, 유니크 반지 나왔다. 뭐야. 트라빈칼 85판 만에 첫 번째 유니크 반지 나왔습니다. 지금 나겔링 먹기 미션이 몰빵되어 있습니다. 나겔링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나겔! 오케이, 나겔링 미션 성공? 꿀자이망님 나겔링 먹기 미션 성공입니다. 리비님, 깔구제님, 지민님 너무 고맙습니다. 유용하게 쓰도록 할게요. ladder만 우버 있나요? 11시, 12시는 ladder로 알고 있습니다. 오, 메이트리컬 제벌린? 트라빈칼 103판 만에 메이트리컬 제벌린 나왔습니다. 요거는 신타이탄인데 아마존 4스킬에 증댐 200까지 나옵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4스킬! 오, 4스킬 나왔습니다. 근데 증댐이 너무 낮게 나왔네요. 증댐 160. 그래도 가장 중요한 4스킬 나왔으니까 이거는 쓸 수 있는 겁니다. 탈라샤 봉 나왔네요. 탈라샤 봉. 이것도 으뜸 나오면 시세가 있습니다. 번개, 화염, 냉기숙련 2스킬까지 나와요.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으뜸! 오, 으뜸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탈라샤 지팡이 으뜸 나오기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트라빈칼 185판째인데 오늘 아이템 좀 나오긴 하네요. 으뜸 탈봉 감사히 쓰도록 할게요. 탈라샤 봉 또 나왔습니다. 야, 이번에도 으뜸? 하나, 둘, 셋, 으뜸! 아, 역으뜸. 이거지. 이게 원래 탈라샤 봉이지. 야, 그래도 으뜸하고 역으뜸이 동시에 나오네요. 오, 유니크 티아라다. 유니크 티아라 같은 경우에는 삥바바 용병 뚜껑이라서 에테로 나오면 더 좋아요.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에테. 너무 선명해. 이거는 모저가 70까지 나오는데 에테로 나오면 더 좋습니다. 이거는 모저 61 나왔네요. 히라의 수호자 에테로 나왔는데 상점에 팔았다고요? 아, 진짜 너무 아깝네. 히라의 수호자는 삥바바 용병 뚜껑이라 에테로 나오면 더 좋아요. 파시면 안 돼요. 밥먹남님도 팔았어요? 와, 파신 분들 많구나.
어우, 풀룬? 트라빈칼 302판 만에 나왔습니다. 담비 같은 풀룬 감사히 쓰도록 할게요. 아엘룬. 와, 말룬 나왔습니다. 트라빈칼 315판 만에 나왔네요. 역시 트라빈칼입니다. 말룬 감사히 쓰도록 할게요. 랄룬. 라이트 건틀릿이다. 이거는 마수장갑이죠? 방상이 30까지 나오는데 으뜸 나오면 시세 있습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으뜸! 아, 방상 27. 방상 3 빠졌네요. 이거는 방상 30 나오면 두 번 업그레이드해서 방어력이 98까지 나오는데 업 으뜸 마수장갑은 생각보다 비쌉니다. 나중에 한번 으뜸 나오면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오, 길디드 실드다. 트라빈칼 131판 만에 나왔습니다. 요거는 쓰는 거예요. 옵션은 고정이고 방상 200까지 나오는데 으뜸 나오면 시세 있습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200! 아, 방어력 175. 뭔가 유니크는 잘 나오는데 으뜸이 안 나오네요. 여러분들 자카룸 전령 길디드 실드는 에테로 나와도 씁니다. 에테로 나와도 방상 높게 나오면 업그레이드해서 조드름 받고 사용해요. 이거는 에테랑 노에테 둘 다 쓰는 거니까 확인해보세요. 레어절은 증댐이 30까지 나오고 힘 민첩이 9까지 나오고 올레지가 10까지 나옵니다. 레어절은 근데 웬만하면 득템하기 힘드실 거예요. 저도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오, 이스트룬! 오늘 벡스룬에 이스트룬, 말룬에 풀룬까지 너무나도 훌륭하네요. 이스트룬 감사히 쓰도록 할게요. 와, 유니크주얼? 트라빈칼 390판 만에 유니크주얼 드디어 나왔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유니크 주얼. 지금 미션이 있거든요? 깍 플러스 추뎀이 9 이상이 나오면 5만원 미션 성공입니다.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라각 오! 오케이! 냉기 54 9 나왔습니다. 그래도 미션은 성공이에요. 아, 디용디용님 고맙습니다. 유니크 주얼 합 9 이상을 먹어보자 미션 성공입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 유니크 반지 뭐야? 트라빈칼 396판째에 유니크 반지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은 조던링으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조던! 나올 리가 없지. 만알되었습니다. 백작 3판 릴레이 나온 숫자 모두 다 합해서 더하기 1000원 무조건 합니다. 바로 갈게요. 백작 첫번째 try 갑니다. 제발! 아, 에드룬의 헬론? 좋아요. 벌써 합이 20이 나왔습니다. 첫번째 백작은 성공이에요. 백작한테 랩룬만 나와도 2만원인 거잖아, 그쵸? 백작은 그 열쇠가 0개에서 3개고 룬이 0개에서 4개가 나오는데 이번에 한번 뽕 뽑아보자. 첫 번째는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백작 가보도록 할게요. 랩룬만 나와도 2만원이야. 제발!
와, 이번에도 헬룬하고 에드룬 버그 수준이네요. 두 번째도 합이 20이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try 갑시다. 백장 누나 룬 복사, 아니 돈 복사 가자. 돈 복사, 돈 복사! 아, 네프하고 아이드 그래도 괜찮습니다. 10이 나왔네요. 합계 50이 나왔어요. 리빈님 미션 성공입니다. 아, 뭐야.
백장 누나, 내가 갈 때엔 세 판 연계 줄 때도 있었잖아. 왜 그래?
아, 리빈님 너무 고맙습니다. 룬 복사기, 아니 돈 복사기 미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